안녕하세요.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뇌딸입니다. 어, 오늘은 구독자 한 분께서 어, 라이트코인을 바이낸스로 옮기는 방법을 어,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어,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우선은 업비트에서 어, 라이트코인 거래 지원 종료 안내 어, 공지가 나왔고 음, 유월 이십일 날 어, 거래 지원이 종료될 예정이고 칠월 이십일까지 어, 출금 지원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칠월 이십일까지 출금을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공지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혹시 라이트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개인 지갑이나 음, 바이낸스라든지 아니면 해외 거래소로 이 칠월 이십일까지 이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영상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이용하는 거래소나 지갑으로 어, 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업비트에서 라이트코인 지갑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출금하기라고 나와 있고요. 출금하기 눌러주시고 입출금 안내라고 이제 팝업이 뜨는데 여기서 어, 라이트코인 출금 시 반드시 거래소 혹은 개인 지갑의 주소가 mainnet으로 입금을 지원하는지 확인한 뒤 출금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닫기 눌러주시고요. 어, 저는 우선은 한 개 이동해 보려고 한 개라고 입력을 했고 여러분들이 이동하실 만큼의 수량 입력하시고 어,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입금할 주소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이제 바이낸스로 보낼 거니까 바이낸스로 어, 이동을 할게요. 그렇게 해서 바이낸스로 이동하신 다음에 여기 오른쪽 하단에 월렛 눌러주시고요. 어, 라이트코인 지갑 찾으시면 되는데 이 돋보기 이용하면 빠르게 찾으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뭐 LTC 이렇게 검색하셔서 찾으셔도 되고 뭐 스크롤 내리셔서 찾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라이트코인 지갑 열어주시고 지갑 나오면은 여기서 deposit에서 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거 이게 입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 입금 눌러주시고 아마 여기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또 여기서 잘못 선택하셔서 어, 오입금, 오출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아마 저에게 바이낸스로 옮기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여기서 아까 보셨던 이 업비트 팝업 내용과 일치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mainnet으로 입금을 지원하는지 확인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mainnet인 어, 라이트코인을 어, 네트워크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주시고 보시면은 여기 또 한 번 팝업이 뜨는데 여기서는 뭐 개인적인 실수로 인해서 어, 자본을 뭐 이, 자금을 잃을 수 있다. 그거의 결과에 대해서 어, 책임지지 않는다. 이런 뜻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어, continue 눌러주시고 여기에 나오는 어, 큐알코드도 <clears throat> 있고 여기 지갑 주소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컴퓨터로 바이낸스 켜신 분들은 핸드폰으로 <clears throat> 큐알코드를 인식하셔도 되고요. 어, 저는 어, 편하게 핸드폰으로 하고 있어서 어, 라이트코인 주소 여기 버튼 눌러서 이렇게 복사하고 다시 업비트로 돌아와서 어, 주소에 어, 입력을 하고 해당 체크박스 체크해주고 출금 신청을 눌렀습니다. 이렇게 출금 신청해 주시면은 또 추가 팝업, 이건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인증 추가로 더 하셔서 어, 핸드폰으로 오는 카카오톡 메시지 인증까지 마무리 하시면은 어, 출금이 어, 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바이낸스를 이용하고 있진 않아서 어, 바이낸스로 보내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하는 방법만 보여드렸고, 아마 바이낸스는 백만 원 이상 출금도 가능한 거래소니까 백만 원 이상 라이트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바이낸스로 이동하신 후에 추가로 뭐 지갑이라든지 또 다른 거래소로 어, 이동하시면은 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렇게 해서 라이트코인 업비트에서 바이낸스로 이동하는 방법, 어렵지는 않지만 그래도 순간 헷갈리고 순간 오입금 될 수도 있는 요소들이 있어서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알려드렸습니다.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